현재 캐나다에서 무려 육십조 원가량의 잠수함 오퍼가 등장했고 관련국들이 들썩이는 상황입니다. 캐나다는 재래식 잠수함 여섯 일곱 척가량을 간헐적으로 운영 중이었으나 이를 교체하는 사업인데요. 캐나다는 다소 국방에는 느긋한 편이었으나 역시 이번 러시아 때문에 발등에 불이 떨어졌고 전 세계에서 가장 긴 해안선을 가지고 있는 캐나다인 만큼 바다를 반드시 보호해야 하기에 기존의 노후화된 잠수함을 재래식 잠수함으로 즉각 교체해야 한다는 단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름 아닌 한국이 가장 강력한 수주 후보로 떠오르고 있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파이브 아이즈 멤버이자 서방 라인이기 때문에 잠수함을 판매할 국가들이 즐비합니다. 가령 쿼드만 해도 일본이 소류 잠수함부터 해서 최근 취역을 시키는 잠수함이 경쟁력이 있고 프랑스 역시 잠수함 강국이기도 한데 역시 쿼드 멤버인 호주에게 오십조 원 수주를 받았다가 미국의 뒤통수를 맞았으며 황당한 경험을 했습니다만 프랑스의 나발그룹 등 잠수함 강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독일 역시 티센크루프 방위 시스템에서 한국의 잠수함도 납품했었고 실력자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침체되고 먹거리가 떨어지는 가운데 잠수함 수주전은 더 치열해지는데요. 그런데 이 가운데 많은 전문가들은 한국이 가장 강력한 후보라는 이유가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와 군사적인 이유 두 가지를 종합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나다와 상호무역 가장 활발. 우선 그 나라와 방산을 하는 데 있어서 무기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경제적 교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르웨이와 케이투 전차가 고배를 마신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무역량이 적기 때문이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기껏해야 연어 수입만 가능하고 노르웨이에서 사올 게 별로 없다는 이유가 있었다고도 말합니다. 반대로 한국과 중동 지역이 의외로 방산 교류가 활발한 것도 바로 이러한 것에 기인합니다. 한국은 중동에서 막대한 원유 등 자원을 수입하니 중동의 무기 수출 등식이 잘 성립한다는 겁니다. 주고받기 좋은 절충무역을 하는데 적절한 국가는 방산궁합도 잘 맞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캐나다는 전기차를 비롯해 자원까지 한국과 엄청난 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는 다른 여타 서방 국가들은 물론 일본까지도 한국을 전혀 따라오지 못할 정도라고 얘기됩니다. 미래 사업을 준비하는 가운데 캐나다는 한국과 다양한 프로젝트에 들어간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특히 한국과 많은 동맹이 미국 중심주의에 묶여서 여러가지 고통을 당하고 있는 맥락 가운데 캐나다가 또 다른 면으로 숨통을 틔워주고 있으며 이에 바이든 정부 계획도 차질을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캐나다가 약 오십조 원을 들여 사상 최대 엘엔지 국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한국에 주로 공급할 것이라는 발언을 하면서 미국조차 당황하게 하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캐나다는 미국 못지않은 자원 부국으로 이번에 미 아이알에이 정책에 한국의 짐을 덜어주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정책 발표로 캐나다와 한국은 빠르게 손잡고 캐나다 배터리 공장을 세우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기존에는 미국에만 공장을 세워야 한다는 분위기였지만 미국의 아이알에이 폐해가 심각해지면서 한국의 대기업들은 미국 제이, 삼 공장을 즉각 보류하고 캐나다 혹은 멕시코로 투자를 변경하기도 한 것입니다. 결국 한국은 이번 아이알에이나 반도체 과학법을 경험하면서 투자를 분산하는 중요성에 대해 뼈저리게 느꼈는데요. 우방이라고 해서 투자를 올인하면 안 되며 계속해서 위험을 분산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캐나다는 엘엔지 캐나다라는 프로젝트를 전격 진행하며 한국을 주요 파트너로 삼았습니다. 이는 캐나다 북동부의 가스관을 캐나다 서부의 키티마트 항까지 끌어오는 작업이기도 하며 이곳에 엘엔지 저장소와 항만에서 실을 수 있는 터미널을 대거 건설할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미 여기까지 얘기가 되면 왜 한국이 캐나다와 관련이 깊은지 곧바로 추측이 가능한데요. 바로 한국의 엘엔지 선박 프로젝트인데 미국은 물론 카타르에서도 수십 척이 발주된 바 있습니다만 이제 캐나다까지 가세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가스를 본격적으로 공급하게 될 때까지 수주가 쏟아질 것입니다. 미국과 비슷한 물량으로 capa가 증가할 것으로 보자면 역시 약 백여 대가량 발주 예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사실상 많은 운반선이 캐나다 엘엔지 관련 프로젝트 물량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캐나다 입장에서는 가스를 실어주며 또한 가스터미널 선박까지 가장 잘 만들어내고 있는 한국이 주요 파트너이자 또한 엘엔지를 가장 많이 공급해줄 주요 국가 중 하나가 된 것이기도 합니다. 다른 나라들은 그저 캐나다가 가스 주기만을 기다리면서 갑을 관계에서 을이 될 수밖에 없는 위치이지만 한국은 최고 엘엔지 운반선을 제작하는 국가이기에 캐나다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파트너인 것이며 한국은 상당히 캐나다와 동등한 입장에서 가스 가격도 협상하면서 충분한 양을 받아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갑을 위치가 별게 아닌 것 같지만 독일조차 최근 캐나다에서 굴욕을 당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독일의 숄츠 총리는 러시아 가스관 때문에 엘엔지 수급이 상당히 어려워져 캐나다에 방문했습니다. 숄츠 총리는 캐나다에서 독일 혹은 유럽에 이르는 가스관을 설치하자는 제안을 건넨 것입니다. 그러나 캐나다는 이미 서부연안 가스관 프로젝트가 한국 등과 상당히 진행된 상황이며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가스관 프로젝트는 엄청난 금액이 소요되므로 난색을 표한 것입니다. 굳이 한국이 엘엔지 선박을 공급해주는데 막대한 자금을 들여 유럽까지 가스관을 놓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결국 독일 숄츠 총리는 가스를 구하러 갔지만 빈손으로 돌아가야만 하는 을의 슬픔을 겪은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훨씬 여유 있는 입장에서 무려 이십 년간의 장기 계약을 맺을 걸로도 관측됩니다. 실제 미국과의 셰일가스는 일찌감치 계약해 현재 이천삼십육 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고 이십 년 계약입니다. 캐나다와도 비슷한 계약을 한다고 가정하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사십오 년까지 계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천삼십칠 년부터 물량은 상당히 많은 양을 캐나다에 나눠 에너지 위험 분산에도 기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미국 역시 한국이 셰일가스를 실어 전세계로 공급하는 중요한 허브 역할을 담당해왔기 때문에 미국에서 한국을 주요 파트너로 여겨왔듯이 이제 캐나다도 비슷하게 한국을 우대하는 모습인 것이죠. 이러한 순조로운 분위기는 여타 다른 국가와는 확실히 한국과 캐나다가 차별되는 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국의 이익을 추구하는 가운데 이념보다는 이권을 먼저 추구하고 있으며 한국은 확실히 다른 국가들보다 자원개발이나 미래사업을 함께 가져가는 국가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절충무역 차원에서도 한국이 단연 높은 점수를 받고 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그런데 다만 이러한 경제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잠수함 가치나 군사적인 측면도 앞서간다는데요. 두 번째, 한국 잠수함 건조가 유리한 이유. 전문가들은 한국과 가장 경쟁이 되는 상대로 소류 잠수함을 운용하는 일본을 꼽고 있습니다. 캐나다와 같은 쿼드 멤버를 떠나서 일본은 가장 많은 잠수함을 보유한 국가 중 하나로 운용 노하우가 있습니다. 한국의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과 비교되기도 하기에 역시 강력한 경쟁 상대라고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한일전이 될 수도 있다고 말하는데 이는 유럽도 현재 매우 바쁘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러시아를 인접한 유럽 역내 프로젝트에 상당한 방위 예산을 쏟아 부어야 하는 상황에 있으며 전반적으로 생산 타임이 매우 길어지기 때문에 캐나다에서 꺼리는 측면이 분명 발생한다는 것이죠. 캐나다는 현재 러시아는 물론이고 중국으로 인해 매우 마음이 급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태평양 해안선은 물론이고 북극 라인을 따라서 광범위한 방어 라인을 구축해야 하는 국면이죠. 그런데 여기서 납기를 제대로 지키지 못한다면 당연히 방산에서 꺼리는 국면이 나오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프랑스도 유력하지만 이러한 유럽 위기 상황에 납기가 의문스럽다는 의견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도 조선소와 방산을 주관하는 대기업이 붙어있는 한국과 일본이 거론되고 있죠. 그러나 그 와중에 한국이 일본을 앞서며 가장 경쟁력이 있다는 것은 납기를 잘 지키는 것은 물론이고 현지 생산과 관련된 기술 이전 부분에서도 다른 여타 국가와는 차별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핵심 기술을 이전해주기보다는 현지 생산 합작을 진행하는 게 한국 강점입니다. 일본은 바로 이것이 치명타가 되어 호주 잠수함 수주권에서 프랑스의 수주를 빼앗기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결국 프랑스도 미국에 빼앗기긴 했지만 당시 일본이 호주의 수주를 못 받은 건 여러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호주는 결정적인 몇 가지 사안으로 일본 대신 프랑스를 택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호주는 아베 정부와 긴밀한 관계였고 오바마가 일본까지 강력하게 추천했기 때문에 사실상 일본 잠수함을 건조받기로 내략설이 돌 정도로 미쯔비시 중공업이 유력한 후보였는데 막판에 중국의 반대로 일본의 수주가 무산되었고 결국 프랑스가 수주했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당시 호주에는 새로운 집권 총리로 턴불 총리가 신임받았는데 그는 대표적 친중파였으며 그가 왕이 부장을 만났을 때 왕이 부장은 일본의 무기 수출은 평화헌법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했고 중국도 이전 호주 정부가 일본과 잠수함 사업 뒤에 결국 창을 중국으로 겨눌 것을 알고 있었기에 적어도 일본이 수주하는 것만큼은 강력하게 반대했다는 의견이 외교가에서 나왔습니다.
또한 당시 호주에서 가장 많은 철광석을 비롯해 와인 등 무역 비중이 큰 곳이 중국이었기 때문에 턴불 총리는 곧바로 이전 정부 애벗 총리의 친일 기조를 버리고 중국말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이에 어부지리로 프랑스 나발 그룹 등이 오십조 원짜리 잠수함 프로젝트를 어렵지 않게 따냈다는 것이죠. 일본은 호주와 같은 군사 안보 동맹체인 쿼드라고 하지만 무기를 생산하고 공유하는 한국보다 그 의미가 뒤처지며, 게다가 호주는 일본 국방부와 자민당 고위급 의원들이 잠수함을 판매할 때 망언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호주 현지의 디펜스 매거진은 일본은 잠수함 프로젝트 때 호주에 잠수함을 판매하려고 하면서도 내부적으로 호주는 정보 보안이 취약한 국가이며 기술 이전을 해주면 유출시킬 가능성이 크다라며 호주 정부가 다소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을 했는데, 이때 일로 호주는 일본 방산사업에 등을 돌렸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으나 일본 총리 관저와 외무상이 유감을 강력히 표할 정도로 호주의 막판 변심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잠수함 사업의 어려운 단면을 보여준 것입니다. 따라서 이 가운데 절충무역은 물론이고 납기와 현지 생산 등 가장 강점을 갖는 한국이 거론되는 겁니다. 과연 캐나다가 한국과 육십조 원가량 되는 잠수함 프로젝트를 진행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